버섯을 만약에 오늘 캤잖아요. 아침에 새벽에 캔 내일 아침에 그 자리 가면 또 올라와 있어요.
어.
그게
아니, 삼 일.
삼 일 뒤에 올라와요.
어, 송이 난 자리에 삼 일
아, 캐,
보다가 이제 있으면 올라오지.
아, 캐고 삼 일 뒤에 가면 그 자리에 또 있을 수도 있다. 확률이. 일로, 일로 올라간다고 이제 길이 없는데. 와, 경사 보입니까? 경사가 이래. 버섯 캐는 데는.
예, 이제 올라오는 좋은 새끼네.
능이버섯.
그래, 사람 따봐. 요 나무, 요 주위.
이거 밑, 밑,
밑에서 울러. 밑에서 울러.
이렇게? 어, 땄다.
이 나무로 그러면 안 돼. 자, 자네가 들고 따신 게는.
오, 첫능이 또 발견. 이게 내 눈에 들어왔어. 능이 나봐. 와, 크다. 맞죠?
음,
크다. 능이 크다.
뭐, 어, 그게 이제 좋은 거다.
커요. 상품이에요, 이거는.
음.
아, 됐다.
그래, 흔들지 말고, 잡고, 울로 밀어, 울로.
아, 내려. 물로 뽑았어. 이거 봐. 와, 오, 크다. 간다, 간다. 안녕하세요, 요땡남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요리는 경상도 소고기 무국인데 조금 특별하게 능이버섯을 이용해서 소고기 뭇국을 끓이려고 해요. 추석 때 이제 버섯을 제가 따러 갔었는데 운 좋게 바로 이 능이버섯을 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능이버섯을 따게 됐는데 뭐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 이렇게 말할 정도로 능이버섯이 굉장히 귀하고 따기 힘든데 제가 이걸 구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컨텐츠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또 경상도에 살고 있고 맛있는 소고기 뭇국을 경상도 버전으로 고춧가루 넣어서 칼칼하게 한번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무는 요 정도 사이즈, 대파, 대파 얇은 거 일곱 개, 바늘을, 바늘 갈라서, 그리고 오늘 준비한 고기입니다. 이제 불고기용인데 국거리용으로 마블링이 좋은 고기가 싸게 나와 있길래 제가 이거 이백칠십 그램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소고기는 키친타올에다가 핏기만 살짝 제거해 주겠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 식용유 한 스푼, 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와, 저도 가끔 놀래요. 이게 내가 끓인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서.